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아멘. 네, 오늘 아침에는 누구처럼 살다 갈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누구처럼 살다 갈 것인가. 22장에는 중요한 사람 다섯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지금 계속해서 우리 어제도 점검하는 것처럼 도피 생활을 하고 있는 다윗. 참 다윗의 도피 생활은 파란만장합니다. 어제 21장에서는 나중에 미친 척까지 해가지고 참 살아남아야 하는 그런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는 다윗. 그리고 그의 도피 생활에서 다윗에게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양식을 주었던 아히멜렉 제사장, 그리고 끊임없이 죽이려고 오늘 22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죽이려고 애를 쓰는 장인어른 사울, 그리고 사울을 또 사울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도엑이라는 사람, 그리고 아히멜렉의 아들 이제 아비아달이라는 5명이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 중에서 하나님이 두각적으로 분명하게 이제 보여주는 것은 다윗과 아히멜렉은 하나님이 원하는 참 믿음의 삶을 산 사람의 모델로 보여주고, 사울과 도엑이라는 사람은 악한 삶, 하나님이 참 사울처럼 살면 안 돼, 도엑처럼 살면 안 돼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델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무엘상을 묵상을 하면 할수록 특히 이 22장까지는 이 다윗의 삶과 우리의 삶과 매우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다윗이 지금 자신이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만은 왕으로서의 뚱뚱거리는 나름대로 편안하고 영광스러운 삶이 아니라 도피 생활하는, 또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참 불안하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또 심지어는 온 세계가 지금은 딱 이런 상황 같아요. 참 복잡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참 하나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삶을 삽니다. 오늘 본문에 방금 읽었습니다마는 이 다윗이 아둘람 굴이라는 곳으로 이제 피신을 했는데 거기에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가족들 모두. 그리고 2절이 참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큰 것 같아요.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래서 피신 생활을 하면서도 다윗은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뭘 제공하고 있습니까? 위로와 평강과 또 한편으로는 참 행복을 선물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윗은 이 아둘람 굴에서 나중에 왕으로서 역할을 해야 될 아주 다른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온 국민들에게 위로와 사랑과 또 행복을 베풀어줘야 하는 것을 하나님이 미리 이제 굴 속에서 연습을 시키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윗의 상황 자체가 지금 도피 생활하는 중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형편이 안 되는데, 나는 지금 어려운데 내가 뭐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줄 수가 있는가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절은 너 그런 말 할 수 자격이 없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지금의 형편보다는 형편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또 힘든 사람들 아닙니까? 여기 보니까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환난을 당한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위로와 평강과 사랑과 기쁨을 주는 사람. 그래서 여기에 맞는 한국말 중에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힘든 사람에게 참 말 한마디라도 믿음의 말을 하고 성경적인 말을 하고 하나님 중심의 말을 해서 살려주고 힘을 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딱 그냥 다른 사람이 그냥 죽든 말든 <laughs> 아주 냉정하게 그냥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정내미가 떨어지도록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뒤에 나오는 이제 사울과 도엑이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죽여요, 그냥.
그리고 이 사울이 지금 제사장 85명을 죽일 때에 그때 이제 다윗을 도왔던 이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또 극적으로 살아나요. 그리고 마지막 22절, 23절 볼게요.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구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비의 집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라. 두려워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보전하리라. 그래서 이 다윗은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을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참 아버지가 죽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지 하고 참 불안한 이 아들에게 다윗은 앞으로의 삶을 보장해주고 또 희망을 주는 이런 멋진 삶을 살았다고 요 사무엘상 22장은 시작과 마무리를 다윗의 선행, 다윗의 의로움, 착한 믿음의 삶을 딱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2장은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시작과 결론이 누구처럼 살아라는 얘기죠. 누구처럼 살 것인가? 다윗처럼 살아라는 거죠. 다윗처럼 살아라. 시작도 다윗처럼 살고 마무리도 다윗처럼 살아라. 다윗처럼 살아라. 하나님이 재력이 없는 사람한테 돈을 많이 써서 구제, 선교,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라는 얘기 안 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으면서 뭐 줘봐야 얼마 줬겠습니까? 자기도 지금 도피 생활을 하고 그 굴 속에 있는 삶인데 물질을 많이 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옆에 있어만 줘도 위로가 되고 평강이 되고 희망이 되고 또 행복해지는 사람, 따뜻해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내 주변 사람들에게 다윗처럼 삶의 희망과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고 평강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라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의 형편을 탓할 사람이 상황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지금 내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다윗처럼 역할을 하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다는 이야기를 사울이 듣게 됩니다. 사울이 들으면서 이제 이 사울이 자기 신세 타령을 합니다. 사울은 왕으로서 지금 떵떵거리는 삶인데 뭐라고 신세 타령을 하느냐? 6절에 보니까 사울이 다윗과 함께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남을 들으니라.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 곁에 섰더니. 그래서 이 사울이 이제 이렇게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아주 안달이 나가지고 있는데, 그때에 이제 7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이새의 아들 너희에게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하나도 없다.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나오는 것이 강조하듯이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도다. 지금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면은 위치로서는 사울이 훨씬 더 행복해야 될 위치인데, 영광스러운 위치인데, 사울이 훨씬 더 우리 한국말로 하면 너무너무 외로워하고 너무너무 불행스러운 자신이라고 느끼고 있어요. 야, 나를 배려해주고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하나도 없구나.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든 겁니까? 하나님이 만든 거지. 돈이 많다, 뭐 어떤 경제적인 위치에 있다, 그렇다고 행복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하나님이 외로운 사울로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면은 너무너무 이런 비참한 사람. 근데 뭐 위치는 왕인데 전혀 행복하지 않아요. 이 사울의 말을 한번 실제적으로 생각해요. 내가 사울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도와주고 나를 배려해주고 나를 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이런 말을 할 때 얼마나 불행해요. 불행스럽습니다. 하나님이 버려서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버려버려요. 심지어는 아들까지도 나를 안 도와주고 다윗을 도와주고 있네. 이 신세타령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안 주면은 이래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사울은 더 참 가슴 아픕니다. 저는 이 구절부터가 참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아무도 없다고 신세 타령을 하는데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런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이제 어제 21장에서 묵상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히멜렉이 이 다윗에게 한 행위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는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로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대답합니다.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맞는 말만 하잖아요. 정확하게 말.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코 아닙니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그러면은 이런 올바른 말을 들었으면은 아, 네 말을 듣고 보니까 참 다윗을 내가 죽일 놈이 아니구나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16절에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말을 들어보니까 누구 말이 맞습니까? 아히멜렉의 말이 맞거든. 그래 죽이기 싫어하는 거예요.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제사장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이 도엑이라는 사람 참 악랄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결국 사울이 이제 죽인 거잖아요. 제사장 85명을 죽인 거예요. 제발 너희는 이 사울처럼 도엑처럼 살지 말라는 거죠. 누구처럼 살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죠. 제발 너희는 이 사울처럼 살지 마라. 다른 사람을 해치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데 사울의 문제점은 뭡니까? 올바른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바른 말을 했으면은 마치 다윗이 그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였을 때 하나님이 딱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니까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고치고 회개해야 하는 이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사울에게는 그게 없어요. 오히려 더 열을 내면서 내가 반드시 아히멜렉 너와 너 집안들을 다 죽이겠다. 옛사람, 자기 성질 고집이 살았던 거죠. 우리 올바른 말은 내 성질에 안 맞아도 내 비위에 안 맞아도 하나님이 보는 하나님의 종의 올바른 말이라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사울은, 도엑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우리 속에도 이런 성질, 옛사람이 들어가지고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도엑은 영원히 남잖아요. 성경 기록에서. 성경을 읽는 사람마다 아, 도엑은 사울과 함께해서 제사장들을 죽이는데 일조한 참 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영원히 남잖아요. 우리의 이름이 이런 이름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런 이름이 되어서. 그에 비해서 이 아히멜렉은 참 끝까지 다윗을 돕고 또 왕에게도 올바른 말을 해서 이 사람은, 제가 성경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아히멜렉은 순교자 중에 순교자예요. 참 하나님 뜻대로 순종한 참 아름다운 인생을 산 사람. 그래서 이 아히멜렉의 행위를 예수님이 어제 목사님도 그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딱 이야기하면서 선한 행위를 한 사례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본문을 보면서 의인도 고난을 당하고 심지어는 아히멜렉은 그만 무모하게 죽음을 당하잖아요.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다윗을 도우는 선행을 했는데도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의인이 고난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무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큰 뜻을 이루기 위한 그 인내와 섭리의 과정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신기하게도 아히멜렉 자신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딱 한 명을 살려가지고 또 사역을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참 멋지신 분이에요. 얼마나 멋지신 분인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뭐 성공하고 잘난다 해봐야 이 사울처럼 살다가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어떤 도피 생활을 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는 이 아히멜렉처럼 바른 말을 하고 죽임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믿음의 삶, 의로운 삶을 살다가 가야 한다는 것. 그런데 그 길은 때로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 순교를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행위가, 선한 행위가 보상을 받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대해서 의를 이루어 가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들의 질투와 악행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또 은혜를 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처럼 아히멜렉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순종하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다 가야 된다. 결과는 하나님께 다 맡기자. 하나님께 다 맡기고 믿음으로만 살아가서 나중에 영원히 참 너는 네 할 일 잘 하다 왔다. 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과 평강을 준 참 아름다운 삶을 살다 왔다. 이런 평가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